지난 칠월 이십삼일이었죠. 캄보디아 총선이 있었습니다.
총 투표율이 무려 팔십사 점 이 퍼센트나 달했다고 합니다.
백이십오 석 중에 백이십 석이 차지를 했다고요? 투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계속 보이겠네요, 손가락 보면.
국민의 의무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심하면 해고되기도 합니다.
캄보디아 정치가 다른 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 민주주의가 완벽하게 정착됐다라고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아뒀다 어디서든 써먹으면 좋을 글로벌 선거에 대한 이야기, 선거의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 한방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선거열전 매치포인트의 허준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이었죠. 캄보디아 총선이 있었습니다. 캄보디아의 미래가 이번 총선 결과에 따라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캄보디아 총선에 대해서 복이 살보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소의 나라, 힐링의 나라, 캄보디아에서 온 착한 남자 복 위살봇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해요. 한국에 오는 결심을 하게 된 건 어떤 이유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서?
아, 사실 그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는 저는 옆집, 캄보디아에 있는 옆집에 그 한국 아저씨 두 분이 살고 계셨거든요.
응.
그 아저씨 두 분이 술을 드시고 싸우셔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 싸우는 <laughs> 소리를 듣고 너무 억양하고 발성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제가 그 꽂혔습니다.
아, 그래.
꽂혀가지고 그때부터 한국어에 관심 갖게 되었고, 예, 열심히 배웠습니다.
어, 캄보디아가 종교가 불교가 중심인가요?
네. 네, 근데 저는 기독교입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불교 나라들이 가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미소가 좀 많은 나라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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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캄보디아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어, 캄보디아 가시면 정말 발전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사람에 의해서 어떤 뭔가 여유롭고 좀 힐링되는 부분이 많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캄보디아 총선 이야기 한번 해볼 텐데, 캄보디아는요, 입헌군주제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왕이 있고 내각이 다스리는 나라. 예, 상하 양원제를 예, 채택하고 있고요.
네.
상원은 일반 국민들이 예, 투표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예, 국민 투표로 진행되는 건 하원 선거인데요.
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하원 선거가 지난 칠월 이십삼일에 실시가 됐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죠?
네. 백이십오 석을 두고 열여덟 개의 정당이 어, 경쟁을 벌였는데요.
네. 와.
현 총리 훈센이 이끄는 캄보디아 인민당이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 백이십오 석 중에 백이십 석을 모두 현재 여당 캄보디아 인민당이 차지했습니다. <laughs> 네.
아니, 백이십오 석 중에 백이십 석이 차지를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
사실은 여당의 압승처럼 보이는데 삼십 년 이상 장기 집권으로 여당을 이끌고 있던 훈센 총리가 예, 뭐 당연한 승리 아닌가라고 바라보는 시각도 좀 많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 캄보디아 총선 투표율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총 투표율이 무려 팔십사 점 이 퍼센트나 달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투표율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여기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캄보디아에서는 투표한 사람들에게 투표 인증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투표를 하고 나오면은 손가락에 이 주일 동안 지워지지 않은 잉크를 묻혀줍니다.
이 주일 동안 손가락에 잉크가 안 지워진다고요?
네, 이 주일 동안 계속 보라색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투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계속 보이겠네요, 손가락 보면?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다들 손가락 잉크가 묻혀 있는데 만약에 나만 잉크 자국이 없으면 뭔가 대열에서 이탈한 소수자 같은 그런 모습이잖아요.
아,
또 직장인의 경우 만약 손가락에 투표 인증이 없으면 국민의 의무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심하면 해고되기도 합니다.
음. 아.
네.
아, 물론, 어, 국민의 의무로서 투표를 하는 건 너무너무 좋은데, 뭐 개인의 자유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아, 좀, 그건 좀 너무했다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네. 네.
예.
이게 그 이 잉크를 묻히는 이유도 이게 지난 옛날에 부정선거가 있었던 그런 시기가 있어서 한 사람이 여러 <laughs> 번 투표한 그런 사건이 있어서 그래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묻혀지기도 합니다.
어. 어. 아, 이거 한번 하면은, 어, 너 손에 잉크 있으니까 너 한 번 투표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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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못하게? 아, 그래서 이거를 잉-, 바르기 시작했구나.
예.
아, 이제 좀 이해가 가네.
네, 네.
어찌됐든 이렇게 인민당이 압승을 거두면서 삼십팔 년 장기 집권 중이던, 예, 훈센 총리가 공식적으로 오 년 된, 오 년 더, 예, 임기가 연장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깜짝 발표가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훈센 전 총리가 총선 삼 일 뒤에 대국민 특별 성명회에서 자신의 총리직에서 물러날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자신의 장남인 훈마넷이 신임 총리로서 신정부를 어, 이끌 것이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대를 이어준 거네요.
네. 네네네.
그럼 신임 총리인 훈마넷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캄보디아 국왕의 임명을 거쳐서 팔월 이십이일에 어, 총리 취임한 어, 훈마넷은 어, 미국 육군사관 학교로 졸업했고, 그리고 이후에 미국 뉴욕 대학교에서 경제학 석사를 했다, 한 다음에 어, 영국 브리스틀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 학위까지 받은 유능한 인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
어, 그리고 연설 실력도 뛰어나서 당선 전부터 정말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어, 정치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이 외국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유학을 했기 때문에 좀 개방적인 면모를 좀 많이 갖췄겠네요.
네. 어, 네. 그 사실 저희도 그렇게 기대하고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차분하고 온화한 분위기가 느껴지긴 했습니다. 네.
어, 자, 사실상 캄보디아 정치가 다른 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 민주주의가 완벽하게 정착됐다라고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영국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에서는요, 매년 민주주의 지수를 발표하는데 캄보디아는 아직까지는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네.
아, 하지만 경제 성장률은 굉장히 높아요.
사실 경제 성장도 여당 지지율의 원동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시다시피 캄보디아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약 삼 년 팔 개월 동안 킬링필드라는 세계적으로 최대 규모의 학살 시절을 겪으면서 네, 최대 빈곤 국가라고 할 만큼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있었죠.
그러나 저희가 오늘날 국민소득이 성장하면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일 인당 국민소득이 천팔백구십육 달러로 천구백구십팔 년 이백육십구 달러에서 육백 퍼센트나 그런 상승을 했어요.
음.
경제성장률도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연평균, 어, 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네.
아. 자, 그렇다면 캄보디아 국민으로서 앞으로, 앞으로 아, 우리 캄보디아가 이렇게 좀 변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다면?
네. 네, 사실 캄보디아는 정말 잠재력이 많은 나라입니다. 자전적 자원, 문화적 자원, 그리고 인재도 많습니다.
음.
이러한 잠재력들을 뭔가 잘, 최대한 잘 발휘해서, 어, 캄보디아 경제 발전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함으로써 한국처럼 전 세계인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나라가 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보기살보 씨와 오늘 너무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네. 네.
제가 항상 질문하는 게 있거든요.
네.
캄보디아 가면 뭐 먹으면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네. 진짜 딱 한, 아, 한국인 입맛에 맞는 쌀국수입니다.
어.
돼지 사골 육수를 우려낸 다음에 아주 맛들 국물을 만들어서 정말 담백하고 정말 찐, 깊은 진한 맛을 가지고 있는 그런 쌀국수입니다.
돼지 사골? 아, 돼지 사골 쌀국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오늘 너무나도 재밌는 이야기 그리고 소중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